코로나19 사태로 본 한국. 한국은 우물 안 개구리였다. 본격적으로 전 세계가 코로나19 전염으로 국가 비상사태까지 선포하며 각국 국민들의 외출을 최대한 자제시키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제외하고 전 세계에서 제일 심하게 확산된 국가 중 하나였던 우리나라 한국은 국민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정부의 투명한 정보 공개와 적극적인 조치로 확진자 7,000명을 넘긴 시점부터는 소수 집단을 빼고 확진자 폭이 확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아직 마음을 놓을 상태는 아니죠. 우리나라 이후로 유럽의 국가들과 미국이 본격적인 코로나19 전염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 3월 23일 시점으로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확진자가 늘고 있고, 전 세계를 전체적으로 보고 말한다면 아직도 코로나19 바이러스의 확장세가 정점이 아니라는 게 중론입니다. 이런 국면에서 현재 심하게 확진자가 늘고 있는 나라들과 한국의 현 상황이 비교가 되고 있죠. 한국은 이미 정점을 지나 소강 상태에 들어간 상태이고, 현재 무섭게 퍼지고 있는 유럽이나 미국은 정점이 아니라는 건데, 이 정점을 지난 한국과 지금의 유럽의 심한 국가들 그리고 호주, 미국의 나라 안의 상황이 너무나 극명하게 다르기 때문에 세계 각국이 한국과 비교를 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부의 대처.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확진자를 전부 다 찾아내고 그 동선을 온 국민에게 투명하게 알리고 감염자를 최대한 적게 만들겠다와 확진자들을 다 찾아내 격리해서 치료해버리겠다라는 원칙이라면, 다른 나라들은 우리와는 반대로 확진자들이 자발적으로 증세가 나타나 오면, 병원에 오면 검사해서 치료하겠다라는, 이게 확 퍼지기 전엔 그랬죠. 현재는 전 세계가 우리나라의 사례를 모범 사례로 삼아 응용하려는 모습이고, 팁을 달라고 한국에 요청하는 상황이죠. 사재기 현상. 지금 코로나19가 심각한 나라들은 사재기 현상이 심각합니다. 호주, 영국, 호주, 미국, 독일, 스페인 할 것 없이 사재기가 기승이죠. 분명한 것은 우리나라도 심각한 국가라는 겁니다. 현재 9,000명에 가까운 확진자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하지만 우리나라는 마스크, 손세정제 빼고는 사재기가 없었으면, 이것도 과거 얘기예요. 지금은 아예 마스크는 오부제를 하기 때문에 물품이 모자란 건 사실이에요. 하기 때문에 그런 건 막 사재기 할 수도 없게 만들었고, 나라에서도. 근데 손세정제는 많아요. 예. 근데 사재기가 전혀 없어요. 한국은 현재도 사재기 현상은 전혀 없고, 다른 외국은 사재기를 위해 폭력이 일어나는 사태도 있고, 호주가 심각하죠. 사재기를 하지 말자고 호소하는 국면이기도 하고요. 영국에서 이런 간호사가 막 그렇게 하기도 했고, 한국의 모습을 본받자라고 하고 있죠. 한국의 국민성. 현재 한국은 길거리를 가다가 보면 마스크를 안 쓰는 사람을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자기 집 앞 잠깐 나오는 거 빼고는 거의 다 마스크를 쓸 정도로, 개인 위생에 나라에서 뭐라고 하기 전부터 국민 스스로가 알아서 철저히 하고 있고, 하지만 현재 일부는 아예 말할 가치도 없을 정도로 형편없고, 사재기의 폭력성과 이기성, 그리고 마스크를 쓰지 않는 행태, 세계 각국에서 나타나는 거고요. 미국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뉴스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해할 수 없을 행동들을 하고 있죠. 마스크를 쓰다가도 밖에 나오면 차를 타고 마스크를 쓰고 가다가도 차에서 나올 때 마스크를 벗어요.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확진자라고, 그러니까 병이 있는 사람이거나 범죄자라고 생각하는 게 있나 봐요. 그러니까 중증 환자라고 여긴답니다. 그래서 생각 자체가 틀려먹은 거죠. 지금 이 상황에서. 마스크는 최소한의 생존 물품입니다. 예, 예방을 위한, 남한테 전염시키지 않기 위해서 예방이 최고의 목적인데 국민들이 최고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고요. 근데 그 부분을 사람들의 인식과 문화 때문에 이상하게 여겨 이걸 안 지키고 있는 나라들이 많죠. 나라의 국민들이 많고 멍청한 행동이죠. 진짜 멍청한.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고. 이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한국인들이 마스크 쓰기 좋아해서 쓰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전 살면서 30년 넘게 살면서 거리에서 마스크 쓰고 다니는 사람 이런 사태 아니면 거의 보지를 못해요, 솔직히. 예. 요즘이야 미세먼지, 지금 최근 몇 년간 미세먼지가 심각해지고, 예, 신종플루도 하고 메르스도 거치면서 좀 쓰지만 그전에는 거리에서 진짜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사람 거의 다 찾아볼 수 없을 정도예요. 진짜 이런 사태 아니면 또 미세먼지 있는 봄 이런 거 아니면 안 쓰고 다녀요. 진짜 연예인들이거나 진짜 이 기관지에 문제 있는 사람들 아니면 감기 걸린 사람들 아니면 안 쓰고 다녀요. <laughs> 진짜. 한국 사람도 불편해서 진짜 싫어요. 안 쓰고 다녀요. 누가 이거 불편해. 저는 쓰레기 버리러 이렇게 쓸어 나가고 잠깐 쓸 때도 불편한데 이거 누가 써요? 솔직히. 이 병 남한테 안 옮기려고 쓰는 거죠. 안 옮기 위해서. 네 번째, 한국의 의료체계, 질병관리본부의 능력, 그리고 의료보험. 지금 고생하시는 사람들은 이 코로나19로 많은 피해를 본 국가의 국민들, 전 세계 국민들 모두겠지만 무엇보다 의료인들입니다. 우리나라 의료인들 비롯해서 전 세계 의료인들. 이거 말하기 전에 지금 고생하시는 의료종사하시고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든 의료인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한국은 지금 전 세계에서 칭찬하듯 빠른 검사 체계를 가지고 있으며 많은 좋은 아이디어들로 Drive through, walk-through 그런 걸로 빠르게 이 사태를 진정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죠. 세계 각국이 한국의 진단키트를 원하고, 한국의 검사 방법을 따라하고 있으며 응용하고 있습니다. 신종플루 메르스 사태를 지나오며 발전해온 질병관리본부의 방지책에 좋은 효과를 낸 것이라고 보고 많은 아이디어들이 나오고요. WHO를 한국에 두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솔직히 나왔었죠, 이 말이. 한국의 지금 코로나19 대책은 모든 나라의 좋은 사례로 여겨져 배우자는 모습이죠. 이것과 함께 한국의 의료체계, 의료보험 굉장히 좋은 것인 것이 다시 한번 나타나게 되었죠. 의료비, 미국은 말할 가치도 없이 너무나 비싸고 터무니없이 비싸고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자랑할 만한 진짜 좋은 제도이고 무엇보다 국민들에게 진짜 좋은 제도이죠. 특히 미국인들이 부러워할 위기에 강한 한국인들. 한국의 국민성과 유사한 건데 한국인들의 특유성인지는 몰라도 IMF, 신종플루, 사스, 메르스, 정치적 위기 상황 등등 나라가 어려울 때 상황이 되면, 어려운 상황이 되면 나라를 제대로 세우기 위해서 나라의 국민들 모두가 발벗고 나서 이 위기를 함께 잘 헤쳐나가려는 국민성. 다른 나라도 이러겠지만 한국인들은 더하다. 이렇게 보이네요. 옛날에 본받아야 할 국민은 일본이었죠. 예를 말씀드리면 옛날 고베 지진 때 진짜 지금 일본 옛날 지진 그런 피해 보면 그 고속도로 가운데 그냥 기둥 한각 큰 거 되게 굵은 거 세워가지고 고속도로를 만들었는데 그거 옆으로 다 쓰러진 그런 거 아마 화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게 고베 지진이거든요. 고베 지진 때 그 어려울 때도 질서 유지하고 범죄 없고 그 모습을 보면 진짜 일본의 국민성이 감탄하고 배우자고 하고 그랬던 일본이 지금은 정부가 후쿠시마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도 지금 코로나19 대응도 아주 정부가 개판으로 해도 언론은 통제되어 있고 아주 개판이 된 일본이죠. 국민성까지 다 지금 마스크를 안 쓰고 다녀요. 벚꽃놀이에도 지금 엄청 많은 인구가 모이고 성화 그 전시에도 5만 명이 넘는 인구가 모이고 K1 경기를 해서 실내 경기장에 6천 명이 넘는 사람이 모여서 그걸 구경하고 20 며칠 날 있었던 얘기예요. 이게 다. 국민이라면 똑똑해야 하는데 현재는 일본은 정치나 국민이나 모두 다 혀를 내두를 정도로 진짜 형편없는 수준이 돼버렸어요. 일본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저 지경이 되었는지 진짜 모르겠고 다 정치인 잘못 뽑아서 그런 거예요. 한국도 분명히 모자란 부분이 많습니다. 고쳐야 할 점도 많습니다. 솔직히. 기득권이든 특권층이다. 이거 빼고도 고칠 것은 수없이 많죠. 특히 정치는 일부가 진짜 형편없고요.
하지만 이런 고쳐야 할 것은 평소에 국가가 국가적인 위기라는 생각은 들지 않죠? 예, 못 느끼죠, 솔직히. 이런 질병이나 그 사변이 발생하면 그때는 진짜 위기 상황이 직접적으로 국민 개개인에게 오는 것이라 이때 그 나라의 국민성이 제대로 나오는 건데 그 나라의 역량이 함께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지금 같은 상황이요. 특히 예, 코로나19 이렇게 퍼졌을 때 현재 한국은 민주적으로 세계와 다르게 이 질서를 통제하려고 하고 있죠. 예, 돼가고 있고 세계 각국은 지금 봉쇄 통제하고 있는데 한국은 어디도 봉쇄 안 하고 지금 이 위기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민주적으로 극복하고 있죠. 앞에서 말한 다섯 가지, 정부의 대처, 사재기 연습, 한국의 국민성, 한국의 의료체계와 질병관리본부, 의료제도, 예, 위기에 강한 한국인들. 다른 분들은 더 다른 게 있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제가 제목으로 한국을 우물 안 개구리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우물 안 개구리라는 제목만 보면 나쁜 뜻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예. 좋은 쪽으로도 쓰이지만 나쁜 쪽으로 더 많이 쓰이는 게 시야가 좁다, 이런 쪽으로 크게는 그런 쪽으로 쓰이는 게 보편적인데, 하지만 전 좋은 뜻으로 쓴 겁니다. 좋은 뜻으로 쓴 겁니다. 우리나라의 이런 다섯 가지, 제가 말한 다섯 가지만 봐도 위기 상황에 나오는 이런 한국의 모습들이 한국인 스스로 뛰어난지 모르고 있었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이런 사태가 나오기 전까지 솔직히 몰랐죠. 바로 우물 안 개구리였죠. 예. 현재 한국의 모습을 세계 각국이 뛰어나다고 말하며 극찬하는 곳도 있습니다. 선진국의 기준이 돈 3만 달러가 전부가 아닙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극복되어 정상적으로 돌아오면 세계가 한국을 어떻게 평가할지 한번 봐야 할 거고, 지금도 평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선진국의 기준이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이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되면 한국을 전 세계가 우물 밖으로 끄집어낼 거라 생각합니다. 고생하시는 한국 국민들 모두 진짜 고생하시고 계시는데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합시다. 일부 진짜 생각 없는 인간들 빼고요. 이 사태 금방 진정될 거라고 보입니다. 모두 다 화이팅!